맛있었어.
그러지.
식전빵보다.
어,
그래, 그 빵을 우리가 그 빵이랑 나 사워 크림 살래.
그래.
치즈는 못 먹겠는데 사워 크림이 오이에도 맞고 다 맞을 것 같아.
그리고 라흐만이 아까 먹었던 그 소세지 있잖아.
어, 소세지, 어, 그렇게 해서.
어, 그렇게만 먹자. 딱.
여기가 근데 토마토하고 복숭아하고 뭐 이런 과일이 맛있대.
오, 그럼 먹지, 그것도.
응. 근데 보니까 진짜 토마토도 우리는 왜 억지로 익힌 그 빨간색이잖아.
어,
여긴 제대로 안 익히더라.
그렇지, 그렇지.
토마토 많이 먹고 가야지.
어, 나도.
아, 저 마을을 중심으로 <laughs> 지금
한 바퀴 내.
앞서 나가지 못하니 이제야 앞서 나가네.
그러네. 에 남편 잘못 만나서 길을 잘못 했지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이러려고 왔는데.
어, 어.
좋아, 걷는 거 좋아.
다행히 위키로컬을 깔아가지고 와가지고, 어, 실시간 어딘지 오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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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자기나 보는 괜히 걷고 보지. 나같이 바보는.
어, 아니야. 됐어.